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부적의 왕입니다. 오늘은 상가매매, 주택매매, 농지, 산림매매, 땅매매, 전월세 매매, 종합특수부적을 내려봅니다. 매매는 빨리 매매를 해야 합니다. 임자가 있을 때 파는 것이 좋아요. 그냥 방치하시면 손해가 이만저만 아닙니다. 나가는 돈이 얼마예요? 빨리 방법을 찾으시어 매매를 하시는 것이 최고의 방법입니다. 목화토금수 오행을 돌려 속매라고 합니다. 조금 적자가 나도 임자 나올 때 퍼뜩 파시고 새로 시작하는 것이 마음에 좋겠죠. 매매는 사람들이 없다가 부적을 해 가시면은 보러 오신 분들이 생기는데, 사람 마음은 그때 팔아야 되는데 가격을 안 내리고 올라버리죠. 그것이 대한 사람이 욕심에 대한 돈이 그렇습니다. 그러면 안 되죠. 그냥 퍼뜩 파시고 좋은 데 가시어서 좋은 기운을 받아 더 새롭게 살아가야 되죠. 천지개화는 전에 있던 상황을 뒤바뀌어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이 속매, 급하게 급하게 팔아달라고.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, 지금 세 번째인가 이야기를 하는데, 차조, 푸른색보다 노란색 차조를 구해서 밥을 해가 종이컵 한 컵 정도를 밥을 하면은 집이나 영업장이나 사무실에 냄새가 풍깁니다. 그러면 어느 정도 자정이 돼서 창문을 치내야 되는 것이 최고의 방법입니다. 이 방법은 창문을 치내려고 하기 때문에 무슨 수를 쓰더라도 안 나가는 집이 있어요. 이럴 때는 이 차조밥을 만들어 변기 속에 넣어 5분 후에 물을 내리시고, 그래도 잘 안 된다 할 때는 몇 번을 시도를 해보세요. 그러면 어느 정도 정화가 됩니다.
그래도 잘 안 되시면은 부정풀이라는 쑥이 있습니다. 그 쑥을 구입하셔서 3개 정도를 태워 문을 꼭꼭 닫고 불을 붙이고 이제 해야 되겠죠. 그러고 두세 시간 있다가 집에 들어가서 창문을 열고 개화를 시키면 됩니다. 그럼 두 가지 방법을 하게 되면은 효과가 7, 80%는 돌아옵니다. 집 안 팔리시는 분들은 꼭 한번 해보십시오. 땅, 토지, 산에, 농지, 토지 뭐 다 해당이 됩니다. 여러분들도 힘들게 부적을 하는 것보다 첫 번째 차조 부정풀이쑥을 사용해서 안 되실 때는 부적의 힘을 빌리셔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. 꼭 사는 것보다 제 영상을 보고 똑같이 내리시면 본인이 내리시어 하는 것도 최고의 좋은 겁니다. 사주팔자는 본인이 살아온 과거가 우리보다 더 잘 아는 본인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명리학으로 과학적인 풀어주지만은 본인이 살아온 과거는 본인이 더 잘 알기 때문에 요렇게 하나씩 팁을 드릴 때 메모를 해 놓으셔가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예전에는 뭐 가위를 거꾸로 달아놔라, 말편자를 해라, 어떻게 해라 하는데 다 부질없는 그겁니다. 마음에 그게 돼야 됩니다. 우리가 법정 경문에도 즉심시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즉심시불이라는 것은 내 마음의 부처님입니다. 천주교든 기독교든 불교든 내 마음에 있는 교기 때문에 거기에 의지를 하고 다 그렇게 살아가는 현재 상황 세계입니다.
목화토금수 오행을 돌려 내리는 것인데요. 천지개화를 시켜 속히 매매시키려고 할 때 동서남북 사방에 있는 중앙에 있는 것은 토입니다. 땅이지요. 그래서 중앙에 있는 토, 땅 속에 묻어두는 이 부적입니다. 모든 분들 좋은 기운을 많이 받으시어 즐겁게 행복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